그리고 송암산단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, 송암공단이 정비공장 그리고 나머지 뭐 카센터 이렇게 그 위주로 많이 형성이 돼 있었는데 뭐 새로운 문화가 또 도입이 된다고 들었거든요.
지난 10월 달에 송암공단에 첨단 실감 컨텐츠 큐브라고 하는 첨단 영상문화산업단지가 착공되었습니다.
네. 네.
무려 약 1,050억을 투입해서 지금 조성하고 있는 문화산업단지인데요. 지금 그게 CGI 센터의 약 한 4배 정도 규모로 조성이 되거든요.
네.
그러면 그 시설을 이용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문화산업체들이 많이 송암공단을 찾게 될 겁니다. 그러면 거기에서 또 역시 질 좋은 일자리가 많이 생겨서 우리 청년들에게 취직 걱정 없게 만들 겁니다.
이 모든 이 사업 업적들이 다 이 다양한 컨텐츠를 가지고 오심으로 인해서 일자리 창출과 또 예산으로 연결이 됩니다. <laughs>
그럼요. 우리가 적극적으로 미래를 준비해 나가야 합니다.
야.